안녕하십니까, 애국자 여러분. 아, 이재명 같은 악마놈을 아, 뽑아놓은 어리선 좌빨 아, 등신들이나 그리고 부정선거를 말하는 모든 어, 재외동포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우리나라에서도 부정선거를 어, 계속해서 말을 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재명 같은 어, 쓰레기놈이 대한민국의 얼굴이라고 하는 게 정말 나쁘끄럽습니다. 아, 지금 제일 억울한 사람들은요, 어, 대한민국 안에서 어, 범죄를 자그마한 잡범들로서 깜빵에 간 어, 많은 사람들이겠죠. 어, 그들은 구치소, 교도소에도 있는데요. 정말 정작 깜빵에 갈 놈이 바로 이재명입니다. 아, 이재명을 관타나모 수용소, 어, 깜빵으로 어, 보내려고 어, 트럼프 대통령이 많이 움직이고 있죠. 제발 좀 깜빵 가라고. 이재명 한번 저기 보이죠? 노란 거. 어, 이재명 얼굴이라 생각하면서 프리기로 한번 날리겠습니다. 아야! 감사합니다.